누나 승리시 리산 킬당 백 받으실 생각은 없나요?
뭐라고? 잘 못 봤어. 너라고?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할래.
리산하면 내가 킬당 백 추가해줌 할래? 저분
갑니다. 리산드라 킬당 백! 와, 리산드라 대박이다. 근데 이것 좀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아주 색깔이 브론즈야. 이거 하면 브론즈 간다는 뜻이고 저 캐릭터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느끼네요. 옵지를 맹신한다고? 이게 옵지를 맹신하는 거냐? 리산이 아 역시 하는 느낌이지. 맹신하는 게 아니라 아 역시.
키키윽.
자, 여기 보이는 리산드라 정적. 킬관열 백 퍼센트. 하지만 집니다. 구라치지 말라고요? 아니에요. 이거 실화예요. 킬관열 백 퍼센트를 하고도 지는 챔프가 있다?
레인 하트 사쿠님 이 방이 이천이십이 년 대기방인가요?
벌써 진 것 같아.
벌써부터 온몸에 모래주머니 달고 게임하는 느낌인데.
<laughs> 아, 미드 차이 난다. 마나가 없다고? 와, 마나 없어서 못 잡았다고? 저 패시브도 없는데? 아, 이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똥챔! 안 돼. 딜이 안 나. 바로 못 녹여.
대회에서 리산드라가 나와야지 똥챔 소리 안 들을 텐데 그날이 오긴 올련지.
오겠냐? 와, 이씨. 서포 차이! 아, 개똥챔 이걸 못 잡는다고? 똥챔이라서 블루 먹는 것도 눈치 보인다, 아주.
거짓말하지 마요. 눈치 안 봤잖아요.
티났나? 사실 블루는 당연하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. 이게 똥챔이든 아니든 에이피 챔프는 무조건 블루 먹어야지.
아, 싸발! 와, 똥챔이야! 똥챔! 와, 진짜 개똥챔! 와, 진짜 어떻게 이걸 못 잡을 뻔했지? 이게 말이 돼? 에반데. 야, 오 초만 버텨봐라.
황후가미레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그만해 이 아줌마야. 십칠 분 게임에서 똥템 얘기를 이십일 번을 하네.
<laughs> 와, 삼이라 챔프 좋은 거 봐라. 똥산드라랑 느낌 엄청 다르다 정말. 어우, 쟤 알을 못 잡아요 선생님들. 알을 못 잡아서 지나요. 개똥 챔프 칠 킬 먹고 알을 못 잡네. 아이고 진짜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? 나 없는데?
황후가미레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리산 끌어들임 열 탱커 안 부럽다.
아니 부러운데? 한 명의 탱커도 부러운걸? 리산이라서. 리산이라 딜이 안 나온다. 아. 와, 리산 없는데 이기는 거 봐. 와.
황후가미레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스킬을 다 맞고 안 죽길 원하면 오른을 하셔야 해요.
아, 저 리산 빼고 챔프 다 좋아 보이는 거 있지. 요즘 왜 이렇게 개사기 챔프가 많아? 나 빼고 다 좋은 챔프잖아.
레인하트 사꾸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이렇게 된 거 삼이라가 양념 찐 거 뺏어먹어 그거 말곤 답 없다.
아, 아 똥챔. 좋냐? 좋냐, 너무 쓰고 죽었어요. 아이고. 음.
황후가미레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왜 나는 항상 미션 걸고 욕먹는 느낌이죠.
와, 일 킬도 못 먹었어! 아니, 일 킬도 못 먹었어. 아.
총 삼십구 똥챔 거의 분당 일 똥챔 발언 키읔.
리산드라 하지 마세요. 똥챔입니다.
님 별풍선 천이백 개 감사합니다. 어. 아 이걸 먹네 제기랄.
이걸 먹네, 이걸 먹어.
황후가미레다님 별풍선 천이백 개.